풀고 중간에 내가 건너간 번호가 있는데 질문하고 싶으신 건 질문하십시오. 됐죠? 1단원의 8번으로 먼저 가봅시다. 1단원의 8번이 무엇일까요? 저 문제군요. 8번 f'1이 4랍니다. 미분계수를 이용하라는 것 같고, limit x가 1로 다가가는데 미분계수를 잘 이용하세요 이런 얘기인 것 같아. Fx 빼기 f의 1 이렇게 있고요. X의 4제곱 마이너스 1 라고 되어 있어요. 일단 착안사항은 딴 데서는 몰라. 함수가 뭐라고 안 나와 있거든. 다항함수라는 말도 없고 미분 가능한 함수란 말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우리가 이용할 건 딱 주어진 조건 f'1은 4. 그러니까 1에서는 미분이 가능할 거야. 이걸 이용하고자 하는 거거든요. 그럼 미분계수 정의를 써야 되겠구나. 그래서 정의를 쓰려면 말이죠. 함수값의 차이가 보이면 정의역의 차이로 나눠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분모 분자를 x 빼기 1로 나눠서 처리를 해야지. 이게 이제 첫 번째 스텝이고, 그러면 식을 정리하러 가봅시다. limit x가 4로 갑니다. 1로 갑니다. 1로 가서 x-1분의 fx-f의 1 이렇게 있고요. 분의, 자, x 빼기 1로 나눌 거야. 근데 x 4제곱 빼기 1은 x 빼기 1에다가 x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놈이라서 x 빼기 1을 날리게 되면 이렇게 같겠죠. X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자, 분모 한 고정점이 있습니다. 기울기 극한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 좌극한으로까지 같으냐 봤더니 같네요. 4로 존재할 거니까요. 분모는 4로 갈 겁니다. f'1로 수렴하는 거니까 1 집어넣으면 분자도 4로 가네요. 답은 1이라고 체크하시면 되겠고, 20번 갑니다. <coughs> Fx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까지 이렇게 왔죠? X의 k승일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답니다. 보통 n이 무한대로 가는 표현을 쓰면요, n은 자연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통상적으로 수열의 극한에서는 좀 많이 보는 건데 함수의 극한에서는 아까 어색할 수 있거든요. 자연수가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만 주어진 상황이 자연수를 정의하고라는 함수, 수열에 대해서 나와 있기 때문에 n이 무한대로 가는 상황을 자연수로 바라봐도 될 것 같습니다.
항상 그래요. 미분 문제가 나왔는데 시그마가 보이잖아요. 그러면 풀어 헤치십시오. 풀어보십시오. 풀어 헤치십시오. 풀어 헤치면은 일간 좀 결판이 납니다. Fx를 이제 씁시다. 쓰면 1 집어넣었어요. x의 1승, 2 집어넣으면 x의 제곱, 3 집어넣으면 x의 세제곱. 이게 같겠죠? 쭉 가요. n을 집어넣으면 x의 n제곱까지 왔다. 근데 여기 보면 미분계수가 필요하거든? f'1이 필요하다 했을 거니까 f'x 구하러 갑니다. 1 더하기 2x 더하기 3x의 제곱 쭉 가서 nx n-1승까지 왔어요. 그러면 f'1을 구하래요. x 대신 1 집어넣을 거야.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쭉 가서 n까지 지금 더했습니다. 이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요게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수열을 아는 사람은 이제 금방 하는데 수열을 모르는 사람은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초등학교 때 이런 거 배웠잖아. 1 더하기 3 더하기 5. 얘는요, 1하고 3이랑 5를 보면 차례대로 일정한 수가 더해진 수열이지 않습니까? 등차수열이라고 부르는데 등차수열은 가운데 있는 중앙값이 평균값이에요. 3이 평균이잖아요. 그죠? 그 평균을 계산할 때는 1과 5 두 개를 더한 다음에 반땅을 때려도 3이라는 평균이 나옵니다만 가운데 있는 중앙값이 분명히 보이는 경우에는 그 중앙값이 평균이야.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뭐 이런 게 있답니다. 그러면 1, 2, 3, 4가 있으면 평균은 일정 간격으로 떨어져 있을 거니까 아마 2.5일 거예요. 중앙값 2.5잖아. 다 평균으로 바꿔. 2.5로 바꾸고 2.5로 바꾸고 2.5, 2.5로 바꿉니다. 그러니까 위에 거를 합하라는 얘기는 아래 거를 합하라는 얘기가 마찬가지여서 너는 결국 2.5에다가 4개를 곱했어요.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래서 10 이럴 거거든요. 차례대로 이렇게 일정한 수가 더해져 있는 수열, 수열이라고 하는데 이런 놈의 합은요, 평균에다 항수를 곱하면 돼요. 당황하지 마시라는 이 소리입니다. 평균 곱하기 항수가 되고요. 평균을 구하는 방법은 중앙값이 보이면 걔가 평균, 중앙값이 보이지 않으면 처음과 마지막을 더해서 반땅을 때려도 평균, 너랑 나랑 더해서 반땅을 때려도 평균. 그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를 계산하라 이 소리니까 얘는 차례대로 일정한 수 1씩 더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처음과 마지막을 더해. n 더하기 1일 거야. 반땅을 때렸어. 평균. 거기다 항수, 이게 n개 있는 거잖아요. n을 이렇게 곱합니다. 너는 2분의 1에 n제곱 이렇게 출발을 하는 놈이에요. 이렇게 2분의 1 n제곱 출발하는 놈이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갔습니다. 2n제곱 빼기 n 더하기 1 분의 4 곱하기 f'1이에요. 내가 왜 이거 쓰다 말았냐면 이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잖아요. 최고차항의 계수만 바라보면 되는 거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라서 4를 곱하니 2분의 1 n제곱 이렇게 쭉 가는 놈이거든. 그러니까 분자가 2n제곱으로 가는 놈이고 분모도 2n제곱으로 가는 놈이니까 아, 너는 1이야 라고 확정을 지으면 되겠죠.
된 거야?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단원. 1단원 질문 더 있으시면 하십시오. 더 있으면 하십시오.
저 2단원에 20번 그 잘못 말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알겠습니다.
다른 데 보고
아, 그렇군요. 2단원의 7번부터 보죠. 2단원의 7번은 뭐야? 짜자잔. 아하, 별. 한 4개 해놓으세요. 4개 해놓으시고 그 옆에다가 다시 봐도 모를 거야 이렇게 써놓으세요. 또 모를 거야 이렇게 써놓으시고, 제가 내신 대비할 때 한 번 더 하겠습니다만, 한 두 번 정도 더 하겠습니다만, 그때 봐도 또 모를 거야 이렇게 <laughs> 써놓으십시오. 2-7번. 다항함수랍니다. 미분이 가능한 아주 좋은 함수. F1의 0은 0이라고 되어 있고요. F2의 0도 0이라고 되어 있답니다. 0,0을 지나는 함수인가 봐. 둘 다. 나를 봤죠. F'의 0인데 인덱스가 i로 붙어있네. 그렇고. limit x가 0으로 갔어요. 교육청 문제고요. 4점짜리였습니다. 식이 이렇게 써있어. I가 다 붙어있고 i 대신 들어갈 수 있는 값이 1 또는 2입니다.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이 뜻은 뭐 이런 것 같아. 네가 1이면 우리는 다 1이야. 네가 2면 우리는 다 2인데요? 이런 뜻인가 봐요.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런 얘기인가 봅니다. 그 다음에 다 f1x와 f2x의 원점에서의 접선이 서로 직교한다. 원점에서의 접선. 근데 일단 이 다항함수가 말이에요. F0은 0이고 F1의 0, 아이씨 뭐라 그래야 돼? F1, 아, 원점을 지나잖아요. 그러니까 원점이 곡선 위의 점이거든. 곡선 위의 점인데 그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이 서로 직교한다는 거고, 그 곡선 위의 점이었다는 것은 아, 이게 접점이구나 이런 거를 알아요. 됐죠? 그럼 게다가 원점에서 접선이 서로 직교한다는 소리는 x는 0이었을 때 접선의 기울기를 바라보자는 소리고, 그럼 다는 이런 조건이었겠네. F1이라는 함수가 있는데 걔를 미분을 했죠. x는 0 집어넣었어. X는 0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걔랑 f2라는 함수가 있어요. 미분한 다음에 x 대신 0을 집어넣었어. 너도 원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정확히 말하면 x는 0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직교한대요. 곱하면 마이너스 1이야. 이런 조건이 있나 봐. 여기까지 분석됐어요? 됐죠? 그래놓고 이제 상황을 보자. 나가 문제예요. 나가 문제야. 일단 분모는 i는 다 1 아니면 2니까 떼고 생각을 합시다.
X를 0으로 보내면 F의 0, 빵이라 그랬죠? 너는 빵, 너도 빵, 너도 빵, 우리는 빵, 0분의 0꼴 이런 거잖아요. 0분의 0꼴 극한을 계산할 때 세 가지 방식으로 우리는 기억하고 있다고. 첫 번째 미분, 두 번째 기울기 분석, 세 번째 식변형. 첫 번째 뭐라고? 미분, 두 번째 기울기 분석, 세 번째 식변형, 미기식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미분하는 것은 로피탈 정리라고 해서 교과 과정에 벗어나는 거라서 그걸 다 쓰지 않기로 마음을 먹고, 그러면 기울기 분석을 하거나 식변형을 하러 가야 되는데 식변형의 포인트는 또 한 세 가지 정도를 배웠단 말이죠. 뭐 인수분해를 하거나 뭐 유리화를 하거나 뭐 통분을 하거나. 뭘 하겠습니까? 인수분해를 할 거야? 유리화를 할 거야? 통분을 안 되잖아. 그러니까 남은 건 카드가 하나밖에 없는 거야. 기울기 분석. 요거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기울기 형태로 나타낸 다음에 주어진 조건을 이용해야지, 이 생각이 일단 들었어야 하고. 됐어요? 그럼 두 번째, F0이 0이라는 건 말이다. 네 맘대로 0은 뺐다 더했다 이게 자유조절 가능한 새끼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보는 순간 야, 이게 그냥은 좀 안 되겠구나. F'0가 있는데 제가 x분의 fx 조심하라고 몇 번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X분의 fx 한번 따라해봐. X분의 fx. 목소리 봐라. X분의 fx 조심하십시오. 분모 분자를 x로 나눠. X분의 fx가 되고 더하기 2k가 됐고요. X분의 fx가 됐어요. 더하기 k. 여기까지 온 거야. 얘가 그럼 수렴할까? 이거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x가 0으로 가잖니? 분모가 0으로 가. 분자는 인덱스가 생략돼 있는 거잖아. 1이 붙어도 빵으로 가고 2가 붙어도 빵으로 가고 가조건에 의해서 0분의 0꼴이기 때문에 네 맘대로 F0을 빼도 좋아. 0 빼도 좋아. 네 맘대로 F0을 빼도 좋아. 0 빼도 좋아. 여기까지 간다고. 그러면 이놈은 F'0으로 수렴한다는 소리니까 F'0 더하기 K가 되고 분자 너도 F'0가 되고 플러스 2K까지 왔나 봐요. 그게 F'0래. 지금 계속 인덱스는 생략돼 있는 거예요. i가 붙어 있는 거고 1이면 1, 2면은 2 그런 상황이야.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곱해요. 곱해. 곱하면 이렇게 곱합니다. F'0 그놈의 제곱 더하기 K의 F'